가톨릭 천주교 예비신자 교리 제일 과 종교가 필요한 우리. 종교가 필요한 우리. 학습 목표. 참된 종교를 분별한다. 계시 종교로서 천주교를 받아들인다. 십자 성호의 의미를 알고 성호경을 외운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위기에 놓였을 때 아이고 하늘도 무심하시지 하느님 맙소사 하고 외쳤습니다. 어른들이 자녀들을 훈계할 때에도 하늘이 무서운 줄 알아라 하였습니다. 이는 하늘을 단순히 하늘 그 자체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인으로 또는 그 주인이 기거하면서 인간을 다스리시는 곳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재앙을 피하고 복을 빌려고 하늘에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느님을 찾고 하느님께 의탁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들어봅시다. 여러분이 알지도 못하고 숭배하는 그 대상을 내가 여러분에게 선포하려고 합니다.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느님은 하늘과 땅의 주님으로서 당신의 손으로 지으신 실전에는 살지 않으십니다. 또 무엇이 부족하기라도 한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섬김을 받지도 않으십니다. 하느님은 오히려 모든 이에게 생명과 숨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또 하느님에게서 온 인류를 만드시어 온 땅 위에 살게 하시고 일정한 절기와 거주지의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하느님을 찾게 하려는 것입니다. 더듬거리다가 그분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분께서는 우리 각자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풀어봅시다. 타고난 종교적 심성. 인간은 본디 종교적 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갈 것인지 궁금해하며 이에 대한 해답을 얻고자 합니다. 또한 인간은 진실하고 보람 있는 삶을 갈망하며 어쩌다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양심의 가책을 받고 괴로워합니다. 이와 같이 인간은 자신의 나약과 부족을 스스로 알고 절대적인 존재에게 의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좀 더 절실하게 느낄 때 인간의 종교적 본성은 더욱 드러납니다. 세상에는 여러 종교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불교, 유교, 개신교, 천주교 등 여러 종교들이 저마다 독특한 교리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 여러 종교들은 발생 기원과 교리, 조직 체계와 신앙태도 등에서 비슷한 것들도 있지만 공통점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란 이런 것이다 하고 명쾌하게 정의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교를 하나의 감정에 빠지는 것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철학적 인생관 또는 인간의 도리를 강조하는 도덕적 가르침이거나 신비적인 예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종교를 단편적으로만 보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종교란 종교라는 말을 풀어보면 종은 종, 모든 것의 으뜸을, 교는 가르침을 뜻합니다. 그래서 종교는 모든 것의 으뜸이 되는 가르침, 곧 인생의 근본과 도리에 대한 가르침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서양 언어에서 종교의 어원은 다시 묶는다, 다시 잇는다의 의미입니다. 따라서 종교는 인간을 하느님과 이, 다시 이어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종교를 갖는다는 것은 인간이 하느님에게서 비롯된 자신의 근본을 알아보고 인생을 살아가는 올바른 길을 하느님 안에서 찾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참 종교의 조건. 인간의 근본과 그 길을 하느님 안에서 찾는 참 종교가 되려면 몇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째, 종교는 이성을 초월할 수는 있어도 이성과 모순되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종교 때문에 인간의 도리, 곧 인륜을 거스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종교의 근본 원리는 시대나 장소에 따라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종교는 필요 없고 다만 양심을 거르지 않고 살면 된다고 말합니다. 이는 종교의 본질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만일 종교가 단지 정신 수양을 하는 것이라면 어느 종교를 믿든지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종교는 윤리 도덕과 같지 않습니다. 참된 종교는 하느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영원한 삶을 향한 희망을 갖게 합니다. 종교적 삶. 종교의 좋은 점은 인정하지만 실제로 종교를 갖는 것에는 큰 부담을 느낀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종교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지 진실하고 올바르게 하도록 가르치는데 그 가르침대로 살면 경쟁사회에서 밀려나 낙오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나 불의한 사회보다 정의로운 사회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생존을 위한 전쟁터라고 일컬어지는 사회생활 속에서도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받으면서 늘 기쁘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간은 어쩔 수 없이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고 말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능력을 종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천주교는 계시 종교. 계시란 인간이 스스로 알 수 없는 종교적 진리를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드러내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인간은 타고난 능력으로 하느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느님께서 어떠한 분이시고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오류 없이 확실하게 알려면 하느님께서 직접 알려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과 당신의 사랑을 직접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천주교는 인간이 스스로 진리를 터득해서 세운 종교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직접 당신을 드러내시고 구원의 진리를 가르쳐 주심으로써 이루어진 계시 종교입니다. 천주교는 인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물음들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구원의 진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천주교는 우리에게 하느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인생의 진리를 깨우치면서 겸손과 사랑으로 하느님을 섬기라고 우리를 초대합니다. 또한 천주교는 신앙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웃과 사랑을 나누도록 가르칩니다. 이렇게 살 때 우리는 성숙한 인간이 될 수 있고 인생의 완성을 추구하며 살 수 있게 됩니다. 다짐합시다. 종교들은 각각의 진리와 도를 가지고 있고 대부분은 존중할 만한 가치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종교가 다 같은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웃 사랑이라는 덕목을 가지고 모든 종교가 똑같다고 주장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또 같은 하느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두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누구를 믿고 어떻게 믿고 왜 믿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알아둡시다. 십자성호. 천주교 신자들은 기도할 때는 물론 모든 일을 시작할 때와 마칠 때에 언제나 손으로 십자 모양을 그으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고 성호경을 외우는데 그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며, 둘째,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음을 상기하는 것이며, 셋째, 이 동작으로 우리가 천주교 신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십자성호 긋는 법. 왼손을 먼저 가슴에 붙이고 오른손가락을 모두 한데 모아 이마에서 성부와 가슴에서 성자와 왼편 어깨에서 성, 오른편 어깨에서 령의 하며 십자를 긋습니다. 그런 다음 곧바로 오른손과 왼손을 가슴에 모으면서 성호의 남은 부분 이름으로 아멘을 외웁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